자꾸 우울하고 불안해? 혹시 내 몸이 보내는 이 신호 때문?
중년 정신건강 비상경보.
별일도 없는데 자꾸 우울하고 무기력해요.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잠도 잘 못 자겠어요. 중년이 되면서 찾아오는 감정의 변화, 단순한 갱년기나 스트레스라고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몸이 보내는 숨겨진 신호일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오늘 우리는 감정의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숨겨진 원인 1. 세로토닌 부족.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이 부족해지면 우울감, 불안감, 수면 장애 등을 겪게 됩니다. 중장년층은 호르몬 변화와 스트레스로 인해 세로토닌 분비가 감소하기 쉬워 정신건강에 빨간불이 켜질 수 있습니다. 숨겨진 원인 2. 장 건강 악화. 뇌와 장은 신경으로 연결되어 있어 장뇌축이라고 불립니다. 장 환경이 나빠지면 세로토닌의 약 90%를 생성하는 장 기능이 저하되어 정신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숨겨진 원인 3. 만성염증. 만성염증은 뇌의 신경 전달 물질에 영향을 주어 우울증, 인지 기능 저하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뱃살, 관절 통증, 피로감이 만성염증의 신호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감정 건강 지키는 특급 솔루션. 아침 햇살 쬐기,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 섭취, 장 건강을 개선하여 행복 호르몬을 지킵니다. 오메가3, 비타민 D 섭취, 뇌 기능과 염증 반응을 조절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이 정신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오늘부터 뇌와 장, 그리고 내 몸 전체의 건강을 챙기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